눈치 안 보이는 거야.
아, 아니, 이렇게 남았다.
응, 남았다.
그러면은 약간 비주얼은 그럴 수 있어도 김치찌개랑 같이 넣으면 엄청 맛있어, 이게.
응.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어?
자, 요렇게 초장을 이렇게.
달걀도 달걀찜도 비비고 여기다 김치찌개 조금 넣어서.
조금 넣어서
응.
뭐든지 해봐야 돼.
음, 어, 맛있다. 음,
음.
좋다. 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다 또.
<laughs> 그지?
이제 알겠지?
너무 좋아. 그죠?
어, 너무 좋아.
기분 진짜 좋아.
내가 이제 마른 인간이나 이제 소인국 사람들과 좀 같이 와서 먹잖아요.
응.
그럼 이제 두 공기밖에 못 먹는다고.
음.
그리고 공깃밥 시킬 때도 약간 눈치가 보여요.
어.
아, 니, 니, 그래.
어, 어.
얘기 듣고 보니까 그랬어.
누가 시켜도 말이죠. 그럼 당연한 것 같잖아.
음.
요거 먹고 우리 이번엔 참치김치찌개를 먹어봐요.
네. 네.
그리고 참치김치찌개 끝날 쯤에 다시 한번 목살김치찌개를 먹어요.
네. 어, 네. 응?
목살김치 다 먹고 난 후 다시 참치김치찌개를 먹을 거예요.
네? 어, 네.
여러분들 올해는 김치찌개 생각 안 나게 해드릴게요.
네. <laughs> 무섭다.
네.
<laughs>
참치김치찌개 두 개만 더 주십시오.
네, 참치 두 개요.
네.
네.